들어가실 거예요. 저희 보통 평균적으로 수술비나 입원비나 퇴원약, 무통주사 전부 다 포함해서 기본적으로 나오시고 오늘 담도 쪽에 확인하는 MRI 추가 촬영하셔서 MRI 비용까지 포함하시면 예상하시면 되세요. 오늘 MRI 검사 나가실 거고 피검사는 기본 검사 전부 다 나가셨고요. 이 지혈제는 담낭절제를 하고 나면 여기 이 간이랑 담낭이랑 한쪽 면이 붙어 있어서 담낭을 절제하고 난 다음 간 이쪽으로 거즈처럼 생긴 지혈제를 덮어두고 나올 거예요. 이건 하루 이틀 지나면 전부 다 녹아서 없어지는 재질이고 이렇게 상처 생기는 부분이 주변으로 유착 생기지 말라고 바로 위에 투명 젤처럼 생긴 유착 방지제도 뿌리고 나올 거예요. 우리 수술은 배꼽으로만 들어가고 배꼽 부분 전부 다 녹는 실로 봉합하고 나올 거고 그 위쪽으로 투명 본드처럼 생긴 방수 처리제를 한 개 발라드리는데 이게 10일 이상 가는 거여서 오늘 수술하시고 내일 퇴원하시고 나시면 그 다음날부터 샤워나 일상생활 전부 다 가능하세요. 따로 소독 같은 거 하시러 내원하실 필요 없고 이거 관리하시는 방법은 퇴원하실 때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마취는 전신 마취로 진행되시고 보통 평균적으로 수술 시간 15분 안팎으로 걸려서 마취 걸려있는 시간은 30분 미만으로 예상하시면 되시고 회복실에 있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수술 내려갔다가 올라오실 때까지 1시간 반 정도 예상하시면 되세요. 환자분 우리 수술 내려가시는 거는 이따가 10시 반에 MRI 찍고 거의 11시에 바로 들어가실 것 같아요. 무통주사는 회복실에서 바로 달고 나오시고 이런 거랑 퇴원약 한 달분까지 전부 다 포함해서 그 정도 금액 나오세요. 이거는 하모닉이라는 기구고요. 이건 나라에서 정해주는 급여 항목이긴 한데 본인 부담 금액이 80% 나오는 급여 항목이어서 금액대가 너무 커서 별도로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붙어있던 부분을 박리시키고 담낭을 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박리를 시키는 과정에서 열이 가해지다 보니까 조금씩 출혈들이 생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출혈들은 이렇게 소작을 하고 나오고 좀 크다 싶은 출혈들은 이렇게 티타늄 재질의 의료용 클립으로 짚고 나오게 되세요. 그런데 이 하모닉이라는 기구는 기존의 기구만큼 열이 많이 가해져서 잘라내는 기구가 아니고 이건 맞물려 있는 부분만 박리와 동시에 소작을 같이 시키는 초음파 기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열로 인한 간의 조직 손상도를 조금 줄이자라는 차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시고 이건 일회용 기구여서 저희가 환자분한테 추가적으로 돈이 한 번 더 얻고 사용하고 있어요. 하시면 제가 다른 종류로 진통제는 계속 놔드릴 거예요. 수술 끝나고 두세 시간 정도는 통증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시간에는 혹시 많이 불편하시면 저희한테 계속 말씀해 주세요. 이 수술 들어가실 때까지 물 절대 드시지 마시고 계속 금식 유지해 주셔야 되세요. 여기 책자에 전체적인 내용들 있으니까 대기하시는 시간 동안 한번 읽어보시고 혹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항생제 오늘 주사 맞으실 거여서 항생제 알러지 검사 먼저 하실 건데 이거 잠깐 봐줄까요?
네.
이거 좀 아파요. 바늘 자체가 반응 검사하는 거여서 움직이시면 더 아파요. 할게요. 네. 2주 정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초음파 검사하시고 담낭이랑 담석 겹비율 진단 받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혹시 평상시에 통증이나 불편감 있으셨어요?
네.
어디가 불편하셨어요?
여기 상복부 여기 압박감이랑요. 오른쪽 상복부랑 명치.
명치도 불편하셨고
네, 명치 답답함.
이게 있다 없다 증상이 그러셨던 거죠?
네.
네. 수술하신 적 없으시죠?
네.
혈압 잴게요. 수술이셔서 속옷 브래지어 팬티 다 환자분 옷만 입으시면 되고요.
네.
렌즈 없고 틀니 보청기 없죠?
네.
시계 반지 목걸이 다 빼주시고 가발이거나 머리 핀 꽂은 거 있으세요?
네. 아니.
화장품 바르고 오셨나요?
아니요.
매니큐어 없으시죠?
네.
치아 흔들리거나 임플란트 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 오늘 충치 치료했어요, 어제.
괜찮아요.
네.
금식은 밤 몇 시부터 하셨어요?
어, 밥이요?
아니, 물 마지막으로 드신 거?
물 11시.
저녁 12시 이후로 그럼 금식하신 거예요?
네.
치아 교정 중이거나 그런 건 없으시죠?
네.
머리 양쪽 양갈래로 이렇게 묶으세요.
네.
10시 반에 MRI여서 조금 빨리 준비할게요.
네.
옷 갈아입고 계시면 제가 다시 올게요.
네.
속옷 다 벗고 팬티까지 벗고 환자복만 입으시고 장은 여기 쓰시면 되고 비밀번호 숫자 4개 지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술하기 전에 MRI 검사 받기로 했어요. 속옷 벗고 여기 있어. 응. 제 MRI 찍으러 가야지.
들어가도 돼요. 갈아입으셨어요?
네.
갔다 오시면 아마 거의 바로 들어가실 것 같거든요. 수술용 바늘로 해서 놓을 거예요.
네.
바늘 자체가 좀 굵어서 들어갈 때 아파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거 바늘이 좀 굵어서 그냥 혈관 들어가면 바로 터질 수 있거든요.
네.
들어갈 때 좀 아파요.
네.
됐어요. 힘 빼세요. 다 했어요. 되셨고 지금 지하 1층 가셔가지고 MRI 좀 찍고 올게요.
MRI 되게 무섭잖아. 수술 처음 해보는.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어요.
엄청 아프댔는데 저 가서 거기서 보니까 주사를 맞았나 보네.
속옷 다 탈의되셨고 주머니에도 아무것도 없으시고요.
네.
화장실이랑 혹시 가글
아유,
요거 한 컵으로 가글가글하고 물로 한번 헹구고 오세요.
아, 화장실에서요?
그리고 앞에서 타고 바로 내려갈게요. 침대 타고.
환자분 오셨어요?
저 이제 여기서 기다려야 되나요?
여기 계셔도 되고 병동에서 계셔도 돼요.
아, 네. 잘하고 와.